왔으면 좋겠어. 제발 전부 다. 자꾸 고결은 별개다 하는데 고결이랑 델루나랑 하나예요, 이 새끼들아. 증거자를 가져오겠습니다. 왜 고결이랑 델루나랑 하나냐? 니들 말로는 뭐 독재를 하고 반역을 했기 때문에, 독재를 하기 때문에 반역을 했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어딨지? 스크린샷 찍어놨는데, 아, 찾았다. 아니 뭐 독재 때문에 나왔다 하면서 왜 델루나 길드에 형님 형님 하면서 인사를 하냐. 자, 이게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입니다. 피넛이가 고결 길드인데 닌자 스피릿을 보고 닌자 형님 오랜만입니다 하면서 인사를 하더라고. 아니 싸우고 나왔는데 뭔 인사야. 착한 형님이기 때문에 인사를 한 거다. 착한 형님은 니네랑 같이 게임을 하고 있겠지. 그리고 닌자 스피릿도 안 받았냐? 아니야. 약간 옛날 이제 한 X세대 느낌으로 반가 하고 인사를 받아주시더라고. 근데 옆에 있다 궁금해서 물음표를 쳤어요. 아니 얘네들 싸웠다 해놓고도 왜 또 이렇게 인사를 하고 다니나. 아, 얘네들이 지금 삼촌이가 코끼 풀채하고 정지 풀릴 때까지 기다리다가 우리한테 반역을 하려는구나. 예, 이런 뇌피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혹시 일리가 없습니까? 너무 억측인가? <laughs> 너무 억측인가? 억측인지 아닌지는 앞으로 이제 페로나 앞마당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멀리 갔다. 멀리라도 가야지. 그래야 뇌피셜이라도 해야지. 니들이랑 싸우지. 어? 게임의 스토리를 담아야지. 너가 소설 쓰는데 딴 이유가 있다고? 왜 싸운 거야 그럼 니네? 아니 방송 온 김에 이야기 좀 해줘. 고결이랑 델루나랑 왜 싸운 거야 도대체? 너무 궁금하다 진짜. 아니 제가 옛날에 그 황양이랑 같이 게임도 한 적이 있어가지고 황양이 이름도 아는데, 황양이가 그 뭐지 독재를 하고 그런 애는 아닌데. 보자, 우리 싸운 게 아니다. 진짜 너무 악랄하세요. 명분은 그냥 만들면 된다. 아니 뜻이 안 맞아서 나왔다는데 뜻이 안 맞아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어? 그게 궁금하다고. 마, 다 너 때문에 그렇지. 우리 때문에 그러긴 하겠지. 우리가 니네를 때리니까. 근데 니네가 우리한테 무피를 걸었잖아. 어. 아, 그거는 사실이잖아. 너네가 스파이 그 한참 난리쳐서 스파이를 당연히 넣지. <laughs> 왜 그러겠어. 스파이가 없을 수가 있나, 무피를 하는데.
여튼 일단은 내일 22일이니까 기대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 삼촌이를 필두로 고결, 델루나, 대한민국 세계 길드가 연합해서 오는지 안 오는지. 저는 좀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 내려두자 그냥. 아, 또 내리면 또 사라지는구나. 그 성일임님이 말씀하신 게 맞아요. 억울하면 돈을 좀 더 쓰면 된다. 예, 그게 맞는 말입니다. 근데 사실 인원상으로는 내가 알기로는 델루나가 조금 더 우리보다 많은 걸로 아는데. 그리고 니들 자꾸 고소 드립 좀 하지 마세요. 예, 그 최근에 그 유단자한테 뭐라 했더라? 뭐 기분 나쁨 죄인가? <laughs> 그걸로 고소한다고 하고, 이름 불렀다고 기분 나쁘니까 고소한다 하고. 아니 도대체 이름 부르는 게 기분 나쁜 거면 무슨 세상에요? 법이 왜 있냐? 뭐 돈이 없으면 맞으면 된다. 뭐 돈이 없으면 자본주의 있냐. 뭐 고소들이 그때 걔가 있잖아. 걔 누구지? 인첸이었는데. 근데 진짜 세지려면 돈을 얼마나 써야 돼가 아니라 우리 팀이 어떻게 활동을 해야 돼가 궁금한 거지. 그러니까 길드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팀이 뭘 해야 세질까? 이게 중요한 거지 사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델루나 같은 경우에는 우딱이 있잖아. 우딱이를 그냥 돌리면 안 된다고. 내가 좀 설명을 좀 해줄게요. 그러니까 내가 델루나랑 싸울 때마다 느꼈던 거, 우딱이가 무과금이잖아. 근데 스킬을 다 배우네야. 그러면 우딱이는 로그아웃하고 제접하면서 계란을 자꾸 깔아줘야 돼. 이걸 해줘야 되는데 우딱이가 이걸 못 해주고 나한테 열애신장이나 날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존나 웃긴 거야. 무과금은 구경만 해야 된다는 거, 이거 지금 자체가 잘못된 거라니까. 무과금은 길드를 고르는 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길드에 들어와서 싸울 때 자기가 해줄 수 있는 buff, CC기 이런 걸 넣어줘야 돼. 이게 신경이 안 쓰일 것 같은데 신경이 존나 쓰인다고. 이게 걸어다니는 뭐 보너스 정도, 걸보라고 하죠. 근데 실제로 싸울 때는 굉장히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
그리고 신규 유저들은 어디를 들어가야 되냐? 곧 그거는 답을 내놓겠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기획 중인 게 있어가지고, 무과금은 게임을 접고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아웃스터즈엔 답이 있어요. 뭐냐? 유기견. 실제로 저희도 유기견이라고 하는 길드를 안 칩니다. 잘 안 쳐요. 그냥 안 쳐. 왜 안 치냐? 뉴비만 모인 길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유튜브만 보고 뭐 게임 접어라 그게 아니라 슬레에도 이런 길드가 하나 필요하긴 해요. 예, 필요하긴 해요. 왜냐면은 이제 뉴비만 모이고 뉴비 마크 달고 있고 뉴비 닉네임 달고 있고 그러면은 사실 이런 애들은 안 쳐도 되잖아. 근데 왜 자꾸 싸움이 일어나냐? 뭐 그렇지. 사실 뭐 서로 PK 게임에서 싸우고 치고받고 하다 보면은 뭐 내가 한 대 때리면 마 왜 때리냐면은 마 니 몇 살이냐고 물어보고 뭐 몇 살? 너 그러면 뭐 너 애비가 누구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애비? 이러면서 싸움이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그런 걸 하지 않기 위해서 약간 뉴비 전용 길드를 좀 만들어야 된다. 이게 슬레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고결은 뉴비 길드 아니에요. 델루나 2군이지. 그리고 어설프게 돈 써봐야 걸보 아니냐. 돈 쓰고 스트레스 받을 텐데. 맞아, 그것도 맞는데 어설프게 안 쓰면 되잖아 그거는. 뭐 최소 2018 고강 세트 정도는 끼고 와야지. 그러면 PK를 할 거면은. PK가 안 되면은 지금 델루나랑 고결이 나눠진 것처럼 나눠지는 것도 맞고. 하여튼 뭐 PK 게임에서는 그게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럴 수밖에 없고요. 맞지? 뭐 과금은 사실 상대적인 겁니다. 예. 나보다 덜 쓴 애는 팰 수가 있다. 그게 사실 상대적인 거죠. 그리고 뉴비 환영이라 써있는 데가 뉴비 길드인가요? 거기 들어가면 괜찮은가요? 물어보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사실. 예. 언제나 모든 건 다 상대적이고, 그리고 지금 다크에덴에서 중요한 거는 게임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사실 진짜 신규 가입 유저 아니면 그런 애들은 30일씩 캐릭터 보호가 좀 필요해. 그런 거를 좀 해줘야지만 좀 덜 싸우고 하는데 또 그렇게 되면 또 오토가 너무 늘어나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뉴비 전용 길드를 만들어서 뉴비들이 닉네임을 달고 다니는 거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튼 뭐 그래요. <laughs> 그렇게라도 뭐 해야지. 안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아니 뭐 총알에 눈이 달린 것도 아니고 구분을 다 할 수가 없잖아. <laughs> 여러분 <laughs> 잠시만요. 저 스크린샷 하나만 찍고. <laughs> 아, 미안합니다. 너무 웃긴 걸 들어가지고 이거는 스크린샷에 좀 찍어서 저장해놔야겠다. 제가 지금 방송 중인데 고결이랑 델루나가 깨진 이유를 지금 제보 받았어요. <laughs> 혹시 닉네임, 너 좀 나갔네? 여러분 잠깐 위로 좀 올라갈게요. 잘 보이는 대로. 아니, 됐다. 그냥 바로 썰 풀어도 되겠다. <laughs> 아니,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와, 이거는 상상도 못했네. 익명 제보입니다. 델루나와 고결이 갈라서게 된 계기. <laughs> 살다 살다 진짜. 델루나와 고결이 갈라서게 된 계기 1번. 델루나에서 스파이 문제로 셀카 인증을 하라 했답니다. 아니, 길드에 나이 드신 분도 있을 거고 못생긴 사람도 있을 거고 잘생긴 사람도 있을 건데, 아니 나이 들고 못생긴 사람은 박제돼서 평생 돌고 돌 텐데 누가 인증을 하냐? 어? <laughs> 아니 어떻게 길드원을 못 믿어가지고 셀카 인증을 하라 할 수가 있냐? 어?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 아니 90%가 못생겼을 건데 괜찮다 키키키. 아하, 그러지 마십시오. 예, 저도 알고 있는데, 예, 그냥 이제 <laughs> 그냥 좀, 예, 그냥 좀 그렇습니다. 예. 야, 이 이야기도 뺄게 그냥. 셀카 인증 요청까지만 적자. 그리고 두 번째, 상의 없는 길원 강퇴. 이게 누구냐면 조규성이거든? 축구선수 조규성 말고 게임 내 조규성이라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laughs> 농담 삼아서 규성이를 스파이라고 거짓말을 했는데 <laughs> 규성이가 진짜 스파이인 줄 알고 강퇴를 한 거야. 그래서 규성이는 정길드로 보내줬는데 이게 아마 부러웠겠지. <laughs> 이거지. 그러니까 그 규성이라고 하는 총슬이 있었어요. 근데 규성이가 일단 애들 보면 귀여운 애들 많잖아. 델루나에 보면은 <laughs> 우리가 막 규성아 이제 다 됐다 하면서 나올 때 됐다 하면서 농담 치고 막 그러니까 진짜 막 스파이인 줄 알고 뭐 강퇴를 쳤다 하더라고. 근데 그게 좀 보기 안쓰러워서 사실 정길드로 보내줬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엄청 부러웠을 거야. 그 당시에 꼬총이라든지 사이클론, 피넛 이런 애들 보면은 아이템 조금씩 맞추면서 정길드를 가고 싶었지만 못 간 애들이 있었거든. 이것 때문에 아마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야, 근데 셀카 인증 요청은 상상도 못했다 진짜. 와. 야, 어떻게 길드에 나이 드신 분들도 있는데 셀카 인증 요청을 하냐. 그냥 전화해보고 연락해보면 됐지. 그게 뭐라고. 근데 실제로 우리가 넣어준 스파이는 잡히지도 않았어요, 아직도. <laughs> 나는 그게 더 웃겨. 아니, 잡으라는 스파이는 잡지도 못하고 엄한 사람만 잡고 쫓아내고 있으니까 웃기지. 그치, 야, 얼굴 박제해서 협박하려고 한 건가? 그게 조금 크지. 왜냐면은 여러분들 다크에덴 보면요, 다크에덴 하는 사람들이랑 연락 주고받아 보면은 최근에 게임을 한 사람들은 안 그런데 옛날부터 게임을 했던 사람들은 프사가 항상 기본 프사야. 진짜. 왜 기본 프사냐? 애들이 사진 가지고 조리돌림하거든. 이게 그 뱀파 애들이 가지고 있던 그 나쁜 문화 중 하나인데, 이게 옛날에 그 자기의 셀카 올리고 왕관 이펙을 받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이게 여자애들이 엄청 참여를 많이 했어. 근데 이제 자기 애들끼리도 이제 뭐 내가 쟤보다 이쁜 것 같은데 왕관 이펙을 못 받으면 막 그렇잖아. 그래서 서로 막 견제하고 얼굴 막 뭐 티 잡고 추 잡고 막 별의별 더러운 짓을 다 했는데, 이거에서부터 아마 시작이 된 게 사진 가지고 조리돌림을 하더라고.
매길드에서 하던 것 같은데 매길드에서는 안 써요. 우리 애들에게 서로 얼굴도 다 알고 연락처도 다 아는데 매길드 가입 조건이랑 톡 자체가 서로 연락처도 알고 게임에서 하루 이틀 게임한 사람을 안 받습니다. 어지간만큼 했어야지만 매길드에 들어오고 매길드 단톡방에 들어오고 그랬어요. 아, 근데 여튼 이런 프사 가지고 조리돌림을 하는 게 너무 좀 안 좋은 문화인데 다크에덴이 그게 좀 심한 것 같아. 나도 지금 보면 아프리카 TV의 방송국 대문에 제 얼굴 걸어놨어요. 근데 살면서 제가 뭐 잘생기진 않았어도 못생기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근데 뭐 씨발 뭐 턱주가리가 뭐 주걱만한 새끼가 뭐 허구한 날 뭐 야 시에라 니 대가리 존나 크다. 야 시에라 프사 왜 했냐. 야 시에라 이런 소리 하면서 씨부려 대니까 사실 뭐 본인 사진도 내가 봤는데 그렇게 멀쩡한 새끼는 아니더구만. 뭐 여튼 그런 조리돌림을 좀 무서워할 수밖에 없다, 다크에덴은. 그 알 겁니다. 턱주가리 큰 놈 나랑 좀 많이 싸운 놈 있어요. 보면은 신기할 정도로 턱이 커. 진짜. 뭐 이제 우리가 장난삼아 뭐 연예인들 보면 김구라 이런 사람들 보고 와 주걱턱이다 하잖아. 그거는 저리 가라야. 정말 신기한 턱이야. 그거는 턱만 가지고도 특정성이 성립이 될 거야 아마. 여튼 그래서 그래요. 지금 나 근데 아 듣고 너무 놀랬다. 셀카를 인증해놔라. <laughs> 아 이건 진짜 의심병이다, 의심병. 지금 나한테 귓속말 보낸 사람 아이디가 의심 환자예요, 의심 환자. <laughs> 여튼 뭐 그렇습니다. 아, 야 이래서 애들이 갈라졌구나.